대딘 빠지고.
이거 머리, 머리 이렇게 할게. 가요.
뭐예요?
둘, 하나.
요불 좀 걸어줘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십이 퍼센트.
아무 말도 안 했어. 가막 주고. 라겐한테 구손 좀 줄래?
넷, 셋, 둘, 하나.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파멸.
라겐이.
켜켜켜켜.
오케이. 뭉쳐요.
바닥은 피해야죠.
이거 무조건 다음 발키리 보면 안 돼요.
이번에 발키리 파멸이야. 이거 딜 좀 스탑할까?
아, 가야 하나?
아니.
셋, 둘,
가야겠다.
어. 발키리 딜 해야 돼?
하나.
야, 이거 라긴 넘어가야 돼. 내가 도발할게.
제도 말해줘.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셋,
나이스, 나이스.
와, 양꾼이 컨트롤 개쩐다.
둘, 하나.
야, 밖으로 빼줄.
아,
응. 두루님.
일로 뺄게.
어.
흑마 양꾼 두루 따라와.
빨리 와야 돼, 두루님. 멀어. 오케이, 넘어갈 준비.
셋, 둘, 하나.